그리고 달리는 거북이님 케이지 동부제철이요? 네, 케이지 동부제철. 음, 케이지 동부제철은 추리 강세 종목이죠. 네, 아예 밀려버렸다. 네. 하여튼 만 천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네, 지금 야금야금 만 천 원짜리에서 지금, 어, 저기 뭐야, 버티는 형국인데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거는 바닥권에서 지금 뭔가 아우 감자도 하고 뭐 회사가 조금 안, 아무튼 시, 저는 신호적으로 말씀드리는 사람이기에 아무튼 이 무지개 지금 매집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이중 바닥 형태로 상승을 했는데 잠깐 뭐 배당락이 있었어요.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틀어졌지? 이전에 체크한 게 뭐 이렇게 틀어졌나요? 네. 이건 지워야 되고 아무튼 네, 뭐, 뭐가 이렇게 틀어졌죠? 아무튼 이 만 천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지금 거기서 지금 야금야금 버티는 형국인데 여기서 에너지를 아무튼 요, 요 무지경지문 그렇죠? 계속 매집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약간 좋게 보는 건. 그래서 지금 아무튼 바닥입니다. 바닥. 그렇죠? 뭐 백 퍼센트 주식이었기 때문에 전저점 칠천육백 원 이탈하면 일단 자르고 봐야 되는데 아무튼 좋은 그림은 요, 요 구간에서 지금 계속 에너, 아이고. 음, 요 구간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아이고, 마우스가 왜 이렇게 안 되죠? 음, 요 구간에서 의심 신호를 줬던 요 구간에서 아무튼 에너지를 잘 모아서 상승의 흐름으로 가는 게 좋은 그림인데 이게 혹시나 밀린다면, 네, 아무튼 칠천육백 원 터치하고 강하게 반등을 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무튼 하단권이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 일단 자르고 봐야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아무튼 음, 이것도 대세 하락을 네, 오만 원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지금 네, 만 원 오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이제 더 내려갈, 네, 코스피 이백 종목이죠. 네. 코스피 이백, 네, 다 말씀드렸다. 코스피 이백 종목은 음, 주봉을 봐야 됩니다. 네. 지금 대, 아직도 지금 주봉상에서는 지금, 네, 이 추세 하락을 이기지를 못하고 있네요. 아무튼 약간 의심 신호를 줬기 때문에, 네, 여기서 뭔가 예, 이중바닥 형태로 반등하는 형국이 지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쉽사리 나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네. 만 삼천 원 돌파가 중요한데 약간 지금, 음, 이전에 의심을 의심 신호를 한번 줬는데, 음, 강하게, 가, 예, 강하게, 네, 배당락이 걸리면서, 네, 강하게, 네, 하지 못했네요. 네, 시장 상황에 따라 밀, 그렇지만 만 천 원짜리가 중요한데 아무튼 여기 야금야금 지금 버티는 형국이거든요. 다음 주라도, 네, 이번 달 좀 만 천 원짜리를 돌파 안착해서 만 삼천 원 돌파가 중요합니다. 최근 단기 아무튼 대세 하락을 한 주식이라, 네.
최근에 요 무지개 지금 매집일 거예요. 매집 의심 자리를 계속 만들어, 예, 지금 했는데, 네, 아무튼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에너지를 모으고 상승이냐, 아니면 한번 칠천육백 원 한번 터치를 하고 강하게 반등을 주느냐, 아니면 칠천육백 원 이탈하면 이건 일단 자르고 봐야 됩니다. 네. 이 추세 하락을 못, 예, 예, 그렇죠. 음, 강세 종목인데 밀려버렸다. 네. 네, 아닌가요? 네. 분봉 단기 흐름은 음, 지금 바닥권입니다. 그렇죠? 바닥권. 바닥권에서 지금 뭔가, 그렇죠? 그렇지만 백 퍼센트 주식이었기 때문에 단기 흐름은 전저, 전저점인 만원짜리 이탈하면 일단 자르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무튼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계속 뭔가 의심, 예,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이죠. 네. 음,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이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의 신호를, 예, 잘 하면, 네, 요런 가격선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나리오를 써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 상승을 하면 무조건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짜리에서는 무조건 오십 퍼센트 매도 치고 나머, 어, 나머지로, 네, 그래서 이제 마, 상승을 한다면 만 사천 원짜리는 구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나머지 십 퍼센트 추세를 막든지 말든지, 예, 그런 전략이, 그런 시나리오를 한번 써봄직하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네, 끝! 아우, 네, KG동부제철. 음, 네, 네, 아예 큰 도움이 되셨어요. 네. 아무튼 제 무지개 에너지 그림을 보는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네. 자, 아유, 좋아요 수 여섯 개. 아무튼 오늘 김종원님하고 달리는 거북이님 두 분만 보고 계신 거예요? 아, 아무튼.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네, 달리는 거북이님 또 뭐, 네, 츌이 강세 종목 중에서 혹시 궁금하신 종목 없으신가요, 여러분? 네. 몇 분 보고 계신가요? 다 집에 가셨나요? 네. 강세 종목 중에서 혹시 궁금하신 종목 없으세요? 음. 최근에 음, 음, 유로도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네. 화요일날 말씀드렸던, 어휴, 수요일날 뭐야? 어휴, 상한가 찍었었네. 네, 이십오 퍼센트까지 찍었었네. 네, 괜찮죠? 네. 아무튼 요, 요 천오백 원에서 지금 이천 원 사이 요 큰 박스로 요, 요, 예, 주봉으로 볼까요? 큰 박스로, 그렇죠? 네.
큰 박스로 요, 네, 요 무지경지보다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요 부분에서의 강력한 매집으로, 네, 매집 의심자리로, 네, 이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온 거죠. 네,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천오백 원에서 천오백 원에서 네, 이천 원 사이 요, 예, 큰 박스를 요 구간에서 에너지를 잘 모은 형국이다. 그렇죠? 네. 음, 요 무지경지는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네, 유로도 네, 어휴, 네. 아유, 네. 제주은행도 최근에 강세 종목이에요. 그렇죠? 일월 이십일일 날, 네, 지지난주에 예, 강세 종목입니다. 네, 그렇죠? 네, 사천삼백 원짜리 사천이백오십 원짜리가 중요하다. 약간 과하게 뭐 시, 시장 지수 상황에 따라 약간 과하게 밀렸지만은 바로 복구하죠. 요런 그림이 좋다. 예, 중요 가격선을 이탈해도 그 다음날 뭐 이, 삼 일 안에 빠른 시일 내에 예, 다시 복구, 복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건 다 이탈이 아니거든요. 이탈하면 줄줄줄 흘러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하루 만에, 네, 하루 만에, 네, 복구 양봉이 나오면서, 네, 오유, 뭐, 상한가 갔었네, 여기. 언제야? 일월 이십구일 날은 상한가 갔었네. 야, 아무튼, <laughs> 사천오백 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어휴, 네, 구천 원 찍었네. 백 퍼센트 상승했네. 뭐, 이, 이 주일 만에, 네, 열흘도 안 돼서 백 퍼센트 상승했네요. <laughs> 이거, 네, 그렇죠. 이렇게 무지개 에너지가 깔끔한 게 좋다. 그렇죠? 네, 무지개 에너지가 이렇게 깔끔한 게, 예, 일주일도 안 돼서, 여, 예, 열흘도 안 돼서, 네, 백 퍼센트 상승한다. 네. 네. 아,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츌이 강세 종목. 네. 잘 공부해 보시라. 네. 아닌가요? 아니, 아닌가 봅니다. 네. 다 집에 가셨나요? 아유, 네. 음, 보시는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러면 뭐 방송 종료할까요? 네. 말씀이 없으십니다. 네. 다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네. 자, 음, 그렇죠. 인생은 타이밍이죠. 네. 자, 이럴 때 물어보셔야 되는데 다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네. 제주은행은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승의 목숨줄은 지금 칠천사백 원짜리입니다. 네. 칠천사백 원짜리. 백 퍼센트 상승했다. 네, 그렇죠? 네. 아, 네.